이번 판에 물몸이 좀 많아서 정복자보다는 이제 감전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서 감전을 들었습니다. 저거 집 자체를 못 가게 하면 좀 나가는 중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주도권이죠? 잡고 이게 먹는 척하면서 스킬을 빼야 되는데 안 빼네요 이 친구. 이거 먹을 때 딱 뺄 듯? 안 빼네. 먹을 때는 무조건 날려서 2타를 맞춰주는 게 좋고. 아 맞다, 이게 이치거치. 아, 나 멍청인가? 이제 좀 딜교를 할 수도 있겠는데 이러면 W 2타 각을 보면서 킬각을 잡을 수도 있겠죠. 이거 돌진 먹고 오케이, 이렇게 W 2레벨 찍고 그냥 라인 밀어버릴게요.
퍼스트 블러드.
영예의 목숨을
상대가 점멸이 없다 보니까 반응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이러면 한 번에 밀었다, 그죠?
니놈들의 충성까지 내게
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래도 레벨 차이가 나니까. 아니면 장막을 썼었나? 내 안 보는 사이에?
아군이
사실 장막 하면서 딜교 했었으면은 내가 불리했을 수도 있거든요.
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 잡았고 얘도 잡았다.
더블 킬.
제 한 곳
먹는 척하면서 뒤로 빼면서 스킬을 뺐어야 되는데 들어오면 킬가? 아니네, 안 들어오네. 아, 레벨이 내가 먼저 밀리는 레벨인 것 같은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해야 된다, 그죠?
더블
들의 충성
야, 얘 이거 먹고 아, 리신이 있네. 아, 나 이거 했으면 안 됐네. 아, 얘가 무조건 선 6인데 나 뭐 했냐. 아, 선 6은 아니고 밥 먹으면 레벨업 찍혔는데 근데 너무 무리했는데 이번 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영예의 망쳐라.
돈이 없어가지고 W 1타를 다 맞춰놨어야 되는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
전장의 지배자.
이즈리얼 점멸 뺐으면 됐어 난. 리신 궁 없지 않나?
학살 중입니다.
살아남은 건
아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왜 망했대? 잘못 눌렀네.
아, 죽을 뻔했다. 칼리가 템 나오면은 좀 힘들어가지고 계속 압도를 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레벨 차이도 나니까.
영예의 목숨을 버린 멍청.
아, 나 진짜 이 구도가 너무 불편해. 어딜 가야 되는데 자꾸 딜교를 당해버려갖고. 난 얘네 견뎌야 되네, 그러면? 근데 견딜만 할 듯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 자꾸 넘어갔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맞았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여기 싸움 일어날 것 같으니까 좀 봐주도록 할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영예의 목숨을 버린 멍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생각보다 아프네, 이거. 아, 죽으면 안 됐는데. 아, 나 뭐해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! 넘었어야 됐는데.
미쳐 적을 처치.
나이스. 서렌까지 가족사진에 나와버리기.
트리플 킬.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